야, 쟤네 쟤네 싸운다. 야, 빨리 빨리 먹으러 가자. 얘네 뭐 한다. 왜 왜 왜 왜? 차타 차 차타. 나 태워줘. 형님 가요. 저기 일 번 핑 가져요.
일 번 핑?
어, 얘네 총도 없고 얘네 막 지랄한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 명은 타고 가고.
뭐 하세요? 여기도 있지 않나?
아니, 나 이거 그거 먹을래. 어씨 먹을래, 어씨. 어씨,
야, 어씨 먹어. 일 번 핑.
어씨 먹을래.
둘 다 기절.
아이고.
나이스.
한,
<laughs> 병신들 <laughs> 여기서 자존심 싸움하고 있네.
네, 빠집시다.
그니까.
이제.
뭐야 얘? 야, 얘 봐.
네.
야, 얘 봐. 얘 봐. 얘 뭐냐?
왜요?
어, 나, 나, 나 먹을래, 나 먹을래.
야, 얘 뭐야? 이 새끼 봐.
나 먹을래.
<laughs> 존나 귀여워. 이 새끼 존나 귀여워. <laughs> 이러고 있어, 씨발.
뭐, 뭐야, 이 새끼야.
<laughs> 이 새끼.
아, 네. 야, 내 건데.
아, 그래?
아, 존나 웃기네.
<laughs>
딱 들어갔는데 응차장 들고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 응차장 들고 쳐다보고 있는 거 존나 웃기네.